오늘은 무엇일까요?
오늘은 또 강남을 또 오랜만에 가니까 베이글집이 있더라고요.
<laughs>
뉴욕 러브 베이글이래요. 어, 진짜 약간 외국 느낌이 물씬 풍겨요. 매장에 들어가면 또 이제 안내해 주시는 분이 친절하게 베이글이 이리리리리리리 있어요.
음.
이거 드시면 맛있어요. 시식도 할 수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시식해보니까 아, 저는 최애 베이글은 파리바게뜨거든요. 아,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서. 아, 근데 먹어보니까 베이글이 너무 뻑뻑하지 않고 되게 쫄깃하면서 촉촉해서 맛있어서 한번 사왔어요.
잘했어요.
종류는 정말 많아요. 근데 제 입맛에 제가 좋아하는 종류만 사왔어요. 이거는 저희 딸 픽이에요.
뭐야?
이건 감자 뭐라고 했지? 포테이토? 뭐나?
포테이토 베이글?
포테이토, 포테이토 하다 뭐 이렇게 으깬 거래요.
음,
그리고 또 요거는 바질.
음,
얘는 무화과, 무화과 크림치즈. 다 이제 크림치즈가 들어간 거예요.
오, 그래, 그래, 그래.
음, 그래서 시식해본 건 무화과인데 어, 되게 맛있더라고요. 느끼하지 않고 약간 상큼한 게.
음, 뭐 먹을 거야, 오늘은?
그래서 뭐 먹을까?
포테이토 먹지.
포테이토는 이거는 데펴서 먹으면 맛있대요.
한번 잘라보세요.
그래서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.
오,
근데 치즈가 막 이렇게 쭉 흘러내리진 않아요. 위에 치즈가 한 오십 초 데폈는데 치즈가 요 본연의 그대로더라고요.
음,
아, 데피니까 되게 빵이 더 쫄깃쫄깃하네.
우와,
어, 안에 뭐가 있지?
포테이토 아니야?
어, 아, 안에 이렇게 감자가, <laughs> 오!
보여줘.
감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잘 모르겠지만, 음.
오, 한번 드셔보세요.
오. 음. 음.
음,
약간 크림치즈에 감자를 으깬 건가 봐요.
맛은 괜찮아?
음, 약간, 약간 짭짜름한 그런 포테이토가 아니고 달큰한, 달, 달달한.
어때? 음,
음. 아, 빵은 데펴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. 수족하는. 음, 맛있다. 빵이. 빵이 많이 들어요. 음, 맛있네.
맛있네.
근데 이거는 한 개 이상 못 먹을 것 같아요.
왜?
이거는. <laughs> 모르겠네. 위에 치즈도 있어서 그런가?
좀 느끼한가 보구나. <laughs>
응, 이건 좀 그렇네. <laughs> 자, 먹어봐.
무화과는, 무화과 먹어, 아, 무화과 먹어봤으니까 딴 거 먹어봐.
음, 그래.
뭐 있지? 뭐 있다고 했지? 바질, 바질.
바질. 전 바질을 좋아하거든요.
바질 안 데워 먹어도 되는 거야?
어.
음,
음.
이게 올리브 오일이 발라져 있어요.
음,
요거는 토마토인가 봐. 어, 토마토야.
그, 어머, 어머, 푹 들어가네?
어, 들어갔네? 음, 얘도 하여튼간 요 안에 필링이 들어있어요.
음,
이렇게 해서 먹어볼까?
어, 되게 부드러운가 보다.
음. 음. 음, 바질 향이 마음에 들어요. 음. 음. 이것도 음, 맛있어요. 음, 음, 크림치즈가 좀 달아서 그런지 몰라도 내가 생각했던 약간 좀 짭짜름한?
음, 음,
바질이니까 좀 짭짜름한 맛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바질 향에 달달한 크림치즈가 입혀진 느낌이에요.
네, 전체적으로 맛있어?
음, 맛있어요. 나쁘진 않아요.
오, 다음에 가면 또 다른 종류 사올 거야?
음, 괜찮아요. 다음에는 이거 뭐 소금인가?
음,
그 기본이 소금인가 있더라고요. 그걸 한번 사 먹어볼까 해요.
음, 음,
음. 근데 그냥 먹는 것보단 이것도 살짝 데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오,
데펴 먹는 게 훨씬 더 빵이 맛있는 것 같아요. 그치?
대답을 안 해.
아닌가 봐.
그래, 맛있게 먹어.
<laughs> 어, 안녕.
안녕.